안녕하세요, 한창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기요.
네, 죄송합니다. 네.
제이웍스 미디어입니다. 제이웍스 미디어.
죄송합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 제가 목이 아파갖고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목이 안 좋아갖고 이 김태환 프로가 진행을 하는데 여러분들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오늘 제가 박경신 프로님 대타로 사회를 잠깐 보게 됐습니다.
예.
목이 안 좋으셔서. 네, 사실 대타로 진짜 대타를 세울 뻔했는데, <laughs> 진짜 대타를 세울 뻔했는데 사실 목만 안 나오는 관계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예, 제가 목이 좀 안 좋아요. 아, 제가 이렇게 해야 되나요?
어쨌든 저희가 이게 세 편, 네 편째인가요?
예, 네 편째입니다.
네, 네 편째고 저희가 세 편까지는 다 승을 계속 이어왔죠.
아, 맞죠, 맞죠.
일단 최강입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네, 왼손 두 분과 또 네.
저희 누가 이기겠습니까, 저희가?
그렇죠. 아직까지는 아무도 없어요. 이거 풀로 이기면은 패자부활전으로 한 명 뽑는 거예요?
아니죠. 저희 뭐 풀로 이기면 뭐 구단주님한테 얘기해서 뭐 상금을 저희가 갖고 가는 거죠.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냥 끝이에요? 네, 네. 아, 우리가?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네 번째 팀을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번째 팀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사실 많이 낯이 익는 얼굴이긴 한데, 네, 팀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팀 메덕스라고 하고요.
네.
<laughs> 저희는 사실 저희가 원래는 영상을 만드는 팀이에요.
매덕수가 무슨 뜻이에요? 아, 영상 팀이구나.
네, 영상을 만드는 팀인데 카메라 뒤에만 서 있다가 카메라 앞에도 한번 서보고
예. 예.
이게 사실 그 덕수 PD 하면 좀
싶어가지고.
그렇죠.
아시는 분들은 또 많이 아세요.
그렇죠. 볼링계에서는 많이 알죠.
네, 근데 이제 카메라 뒤쪽에 있다 보니까 지금
많이 알죠.
네.
이제 뭐 스톰 회사의 뭐 영상들 그리고 여러 가지 볼 영상들 그리고 여러 다 하고 계시는데 반바지는 뭔가요?
네.
이거?
제가 항상 그 촬영장에 갈 때마다 항상 반바지를 입는데 제가 나온다라는 건 생각을 못하고.
<laughs> 영상 하시는 분. 네. 네. 요거 약간의 악성의 댓글이 달릴 수도 있는데 사과하세요.
네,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자세가 잘못됐네요.
<laughs> 예, 그렇죠. 급사과 드려야 됩니다.
네네.
네, 그럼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마덕수라고 하고요.
네.
원래 그냥 예명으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산에서 치고 투핸드로 볼링 치고 있는 김재현이라고 합니다.
Two hand 역시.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인천에서 볼링 치고 있는 정연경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떻게 구력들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저는 18년 치고 있습니다.
18.
오.
네. 욕 아닙니다.
오. 아, 예.
<laughs> 예.
저 2년 조금 넘었습니다.
구력이? 2년.
네.
예.
저 4년 정도 됐어요.
아, 예. 어썸입니다. <laughs> 어썸.
이거, <laughs>
저기요, 경쟁 여기에다가 경쟁 업체 이런 거 그리고 달고 나오시면 안 돼요.
어썸. 어썸입니다. 네.
지금은 상관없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예.
아, 예.
일단 이렇게 팀이 영상팀이에요? 그럼 다 영상들의 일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어떤 건가요?
사실 저만 하고 있는데 이렇게 영상을 좋아해가지고 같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네. 네. 아, 같이. 네.
아, 근데 유니폼들이 상당히 다
됐어요.
원래 이거 되게
화려해요.
이게 다 형 건데 빌려 입은 겁니다.
화려해요, 막. 슈퍼티. 네.
이거.
네.
네. 팀이
아, 다
<laughs>
없어. 저희 맞춘 팀이 없어요.
빌려서. 네.
네, 맞춘 티를 없다 보니까 예, 저희가 좀 가난한, 예, 가난한 영상쟁이입니다.
좀 이렇게 클럽인데 왜 티 안 맞춰? 가난해요? <laughs>
예, 잘 봐주십시오.
아, 저 궁금한 거 이런 거 다 협찬 받으신 거예요?
네.
아닙니다.
그냥 붙인 거 하나.
<laughs> 예, 그냥
아, 그냥 협찬.
네, 일단 그냥 붙인 거.
어마어마해요. 예, 저희가 이게 영상이 나오게 될 줄 몰랐어요.
두 커팅, 두 커팅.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예, 그냥 고마, 그냥 이쁜 거 그냥 붙이다 보니까
네. 네.
아, 그러시군요.
예, 이렇게 됐습니다. 예.
어마어마합니다. 일단은 또 two hand가 있어요. 어디든 two hand 있습니다. 손가락 두 개. 이게 사실 제일 무서워요.
그렇죠.
동호인들 two hand가 회전부터 시작해서 제가 박경신 프로님이 설명을 했지만은 머리만 맞으면 약간 나가는 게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2년 구력이면은 좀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빵빵해 보이잖아요, 일단. 네, 야무지게 야무지게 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네.
제가 저 친구를 알아요.
아, 아세요? 어떻게 아세요?
저희 이제 볼링장에 상주는 아닌데 거의 반상주로 이제 와서 볼을 많이 쳐요.
네. 자주 아세요?
게임도 많이 다니고. 그리고 여기가 다 오른손 지금 잡이잖아요.
네. 네, 다 오른손.
자, 왼손 잡이가 있습니다. 오른손 잡인데 왼손 잡이.
네?
이따가 보시면 아시는데, 자, 우리, 자, 영경이 친구도 저희 볼링장 상주인데, 자, 제가 이제 여자가 오른손 볼러인데 왼쪽 라인을 쓴 볼러가 있잖아요.
진짜 아시는 거예요? 오! 네. 네.
조금 유명한 친구.
네, 네, 있어요. 네. 여기도 있어요?
남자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 중에 한 명 있어요.
남자도 있습니다. 네, 이따가 보시면 볼링도 이렇게 칠 수 있구나라는 거를 한번 느끼죠.
오. 상대 팀을 파악을 벌써.
근데
네.
상대보다 잘 쳐요.
웃긴 거는 본인 상주잖아요.
네.
네.
근데 존경하는 인물에 왜 제의를 썼을까요?
아이,
아, 진짜요? 그렇게 썼어요?
그랬어요?
예.
자, 이제 빠집니다.
아.
저희 볼링장에서 이제 빠져야죠.
네.
아, 사실 제가 박경신 프로님이 좀 그리웠습니다.
네. 네.
아,
예,
아, 그래요?
맞아.
그죠.
예.
저랑은 영상을 상당히 많이
제, 아.
옛날에 많이 찍었었는데, 예, 이렇게 옮기시게 돼가지고 자주 못 뵙게 돼가지고 뵙고
찍었거든요.
오늘 오랜만에 뵙는 거예요?
싶었습니다. 예, 되게 몇 번 마주치긴 했었는데 아무래도 이게 영상을 이렇게 안 찍게 되니까.
같이 안 하다 보니까 이제
아.
예, 예, 예.
인사만 하고 그냥 안부만 묻는 사이가 됐죠.
신청은 직접 해주신 건가요, 그러면?
제가 했습니다.
아, 역시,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엄청나게 지금 쭉쭉쭉 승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네, 네.
엄청난 강한 지금 팀입니다. 네.
저는 운에 맡기겠습니다. 제 운명의 모든 걸 맡길게요.
아, <laughs>
저는. 예, 예.
그러니까 저희 지금 컨디션상 4라운드 안 갈 것 같아요.
네, 지금 저희가 막 어깨가 막 이만해요, 사실.
네.
네, 왜냐면 이긴 팀이 없어서 막 이만합니다.
우리 안진마.
네, 그래갖고, 네.
뭐 그런 말 있잖아요. 뭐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고. 저희는 그냥 죽겠습니다.
아, 네, 오늘 여기서 그냥 끝나는 걸로.
그냥 죽자 우리 오늘. 예, 예, 저희는 오늘 여기서 죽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기선제압이 필요하기 때문에 강한 팀 구호가 필요하겠습니다. 저희를 이기려면.
저희가 팀구호가 특별한 거는 없는데 급조를 좀
팀 구호. 네. 네. 특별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보여주세요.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보여주세요.
보여주십시오. 야, 우리, 요, 조심.
예, 카메라 롤링.
자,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슬레이트.
하나, 둘, 셋.
오.
역시 영상팀답게 그냥 그렇게 가.
오, 깔끔합니다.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저희 거 보고 가셔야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K 글로리아 안진마! 네, 안진마의 뜻을 말씀해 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안진마 줄임말이니까.
아, 안 진다는 마인드죠.
아, 영원히 안 진다는 마인드입니다.
아, 안 진다. 예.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좋아요. 자, 아, 화이팅이요.
네, 네,
네, 화이팅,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잘 치세요.
화이팅.
네, 잘 치세요.
자, 충분히 연습이 되셨죠?
저 모르겠습니다.
아, 뭘 모르겠어요. 아니, 핑계 대면 안 돼요. 네.
오늘 여기서 죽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뭐 게임 방식은 알고 계시죠? 총 4라운드, 서든데스, 승.
네. 네. 네.
그렇죠. 다 알고 계시는.
2승, 거의 2승 하면 이긴다고 봐야죠.
봐야죠.
2승.
네, 그렇다고 봐야죠.
저희는 후공을 하겠습니다.
아, 여기 좀 계속 후공이네.
보고 하겠습니다.
세네.
성공.
우리 성공이 누가 먼저 할게요?
그럼 오늘은 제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오, 샷! 야, 역시 박칠칠.
야, 아까 연습할 때는 난 나이 없으니까 나는 좀 버려줘.
아, 박칠칠.
버려줘.
아, 역시
아,
제가 나가.
박칠칠.
캐리!
가자!
야!
우리가 저번 편에서도
저번하고 왠지 제자리가 되게 싫어 이런 거.
긴장했지? 긴장했지?
그러니까 이런
완전 긴장했어.
저번도 보더니.
와.
자, 우리 나가겠습니다.
두 번 하겠습니다.
야.
그러니까.
좋아! 돌려! 야!
와!
가라.
네, 질 수 없어.
야!
양가 보여줘.
아이!
아, 이게 다음부터는 아침 일찍 촬영을 해야 되겠어요.
야, 너의 변태 볼링을 보여줘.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박경신 프로님 팬들이 많이 와서 소리 지르고 있어요.
네.
아.
<laughs> 이렇게 많이 돌려.
자, 변신!
오!
와!
놀랬죠?
아니 뭐예요?
처음 봤죠?
오, 백업!
왼손 왼손 지금 3명이에요.
야.
왼손 3명?
그래서 제가 저 친구한테 맨날 물어봐요.
야.
야, 너는 손목 안 나가냐?
야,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야!
야.
근데 어차피 스트라이크 쳐도 져.
아, 어차피 진 거야.
아, 그런가요?
아, 그래도 연습을 해야, 제대로 해야 되니까.
아, 그렇구나. 아, 이게
셉니다.
야!
아, 역시.
아, 진짜 아깝다.
아, 역시.
야, 이거 많이 안 그랬으면 우리 일부러 시작할 뻔했어요.
죄송합니다. 그걸 맞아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일단 1라운드는 저희가 이겼어요.
예.
네.
1승입니다.
차갑게 던져, 차갑게.
오.
됐어!
와, 자꾸. 아니, 잠깐. 아니, 뭐만 하면 자꾸 이러십니까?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꽁으로 먹으려.
아, 저번에도 그렇고.
아니, 자꾸 이렇게 꽁으로 먹으려고요.
아, 왜 그래요, 자꾸?
아니, 목 아프니까 봐줄게. 목 아프니까 봐줄게.
너가 너무 힘이 들어갔어.
아니,
아, 치세요.
예, 어려서 그래, 어려서.
아까 우리 태연이가 먼저 하기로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려서 그래.
아.
자, 1승, 1승.
아, 이거 내가 할게, 일단.
아, 1승. Nice.
Nice, nice.
아니, 너무 완벽하네요.
이게 너무 사악한가요, 우리가?
아, 저기요,
네?
저기요, 저기 어디 가십니까?
저기 어디 가십니까?
정신 차리시고.
아, 저기가요? <laughs> 예.
이게 항상 이게 카메라 뒤에서 막 이렇게 진행할 때랑 이게 틀린 거예요.
반바지부터 시작해요. 반바지부터 시작해서 뭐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면
아, 진짜 힘.
반바지에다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반바지에다가 긴장했어, 긴장했어.
그러니까.
아,
뽀록! 야, 뽀록 진짜 정답이네요? 뽀록!
아니,
이 뽀록 맞나요? 아, 이거 누가 칠 거예요? 이거 거저인데? 이거 누가 칠 거예요? 이거 거저예요, 거저 지금.
얘들아, 미안해.
아, 이거 편하게 쳐도 되죠, 사실. 아, 뭐.
나 명예를 이빠 하시네, 이빠 하시네.
아니, 거의 뭐 6개 연속 다 먹었던 것 같은데?
다음에 내가 이거 할게.
오.
너무 내보낸 것 같은데?
아, 잘 쳐요.
아!
아, 흘렸는데.
맞아, 잘 쳐, 잘 쳐.
오, 좋아.
아,
야, 박칠칠.
아니, 근데 우리는 스트라이크
아,
맞아.
전부 다 어설프게
박칠칠.
샤샤.
이거 치면 진짜인데? 와!
아싸!
저기요!
오케이!
피디님!
이런 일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피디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게 이런 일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
나 있어! 봐봐! 봐봐!
아니, 5개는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요?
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5개가 뭡니까?
상주 프로님 감사합니다.
아, 이거 뭐, 이거, 아, 이거 영어 하셨네.
아, 몰라. 아까 또 엄지 또 흘릴 수 있어.
더스비리.
오케이, 됐다, 됐어.
오, 잘 던졌는데?
아.
아, 8개.
예! 이기기만 하면 돼.
나이스, 좋아.
다녀오시죠.
Nice, nice, nice.
Nice, nice.
네, 8개.
아, 이거 창피해.
좋아!
와!
아!
오, 이거.
자, 너에게 모든 게 달려있어.
야, 이것도 이번 라운드에 와서 이게 또 이렇게
예지. 아, 잠깐만.
잠깐만.
됐네.
아니, 내가.
야.
아.
네가 나가. 네가 나가. 됐어.
오, 잘 쳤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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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8개!
그럼 제가 이긴 겁니다.
이겼어요.
예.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니, 이렇게.
아, 너무 뽑았네.
네, <laughs> 너가 잘해.
갑자기 폭탄 돌리기.
자, 이렇게 되면 만약에 이게 왜냐면 최소한 비기기라도 했어야 되는데, 야, 이렇게 되면 김태환 프로가 여기서 인정 사정 없이 눈물 없이 스트라이크를 치면
그러니까. 스트라이크 치면은
네.
게임이 끝나는 거죠.
3패 가나요?
1승 1패이기 때문에.
잠깐 희망 회로가 보이는데.
과연 아!
와!
너무 잘하신다. 와.
야, 눈물, 눈물.
눈물 없습니다. 핏물 없습니다.
아, 끝났네.
눈물 콧물 없습니다.
자, 마무리 하십시오. 예, 아이고.
야, 마음 편하게 던져.
아, 편하게 치세요. 스트라이크 한번 쳐야죠.
우리 여기서 이제 추억 만들어 가는 거잖아.
저만 지금 스트라이크를 못 쳐가지고 한번 치고 오겠습니다.
아, 한번 치세요, 한번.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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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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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게임이 끝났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가
아니, 아대는 왜 들고 왔어요?
네?
뭐 깜빡하셨나봐요.
아쉬워서?
네.
예, 민망하네요.
아니면
<laughs>
일단 저희가 아까 구호를 외쳤듯이
정신없어, 아직.
네.
무패예요, 무패.
예.
어깨 뽕이 이만하거든요, 저희가 지금.
봤어.
어마어마합니다. 그죠? 오늘 어떠셨어요? 카메라 맨날 뒤에 있다가 카메라 앞에 나오시니까.
사실 제가 이게 저희가 이 영상을 만들면서 되게 쉽게 쉽게 생각하는 것도 좀 있었어요.
네.
근데 사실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 보니까 이게 출연하는 그 자체가 되게 어렵구나라는 걸 느꼈고 좀 겸손하게 영상을 제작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근데 또 이게 저희도 치긴 하지만은 또 좋은 영상의 각도와 편집을 또 해주셔서 이런
아유,
그렇죠.
장면들로 또 저희가 네, 볼 수 있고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저도 좀 영상이 좀 약간 좀 지루하게 만들어지는 게 있었거든요.
잘 아시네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좀 색다르게 생각을 해야겠다라는 생각 들어서 저기 계시는 분들한테도 많이 배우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소감 어떠셨는지 한마디. 예.
아, 역시 프로의 벽은 높구나 <laughs> 생각 들었고 너무 많이 떨려가지고 그래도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맞습니다.
아니, 근데 너무 잘 치셨어요.
그래. 나는 그때 그냥 두 번도 비겼어.
잘 쳤잖아. 수고했는데 2년 치고는 정말 잘 쳤어요. 자, 오늘 왼손 말씀 한번. <laughs> 왼손.
아, 저 때문에 진 것 같아서 죄송하고요.
오른손, 왼손. 네. 네. 아니에요.
아, 근데 이게 첫 프레임에 그게 스트라이크 나갔으면 어떻게 될지 그렇죠.
맞아, 맞아.
근데 그 진짜 네, 운이 조금 안 좋으셨어요. 빵 하고 그 10번 패스인 게. 근데 이게 괜찮으세요? 손목이나 이런 거는?
아직까지 부상은 없습니다, 다행히.
이 회전이 회전이다.
근데 오늘 유독 이 팀들이 오니까 시끄럽네요, 볼링이.
사실 장사가 잘 되네요.
아, 그러게요.
<laughs> 네, 오늘따라 장사 잘 되는 거, 오늘따라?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근데 이상하게 촬영할 때만 손님. 아, 맞아요. 어떻게 그러냐. 네.
이게 매일 촬영해야겠네, <laughs> 어쨌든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니까 매일 촬영해야 돼.
이게 저희도 사실 동호인분들을 놓고 뭐 이런 토탈 게임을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또 게임을 하는 거 저희도 되게 쫄깃쫄깃하고, 예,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들이 지금 몇 번을 겪었는데 오늘 여기서 죽겠다라는 각오로 했지만,
그렇죠.
진짜 죽었죠.
아, 예. 저희가 그냥 죽여드렸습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너무 참여를 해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드려요. 또 동호인분들이 저희한테 신청을 안 했으면 진행할 수 없는 이런 게임이기 때문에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지셨지만 다시 한번 회생을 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있습니다.
기회가 있죠.
저희 영상 못 보셨나요?
아니, 보기는 봤는데, 예.
그렇죠. 네, 어떤 건지 아시죠? 네, 이게 처음에 오프닝 했을 때 그때 그렇게 했던 거는 저희가 패자부활전에 올라올 수 없어요, 사실. 엄청난 구호가 또 있어야지만 저희가 박력 있고, 예, 좋아요.
야, 그거 하자니까. 그거 해야 돼.
알죠, 알죠.
아니, 사실 저희가 짠 게 사실 있었어요.
예, 예.
근데 이 친구들이 안 한다라 그래가지고.
아, 아니, 구호 짠 게 있었어요?
아니, 한번 해보세요.
아까 구호라기보다는 나름대로 모션이 있었는데,
예, 예. 뭔가를 짠 게 있었어요? 아니, 그럼 어쨌든 졌지만, 그럼 그거 한번 보여주세요. 아까 못했던 거.
하자.
알아요, 한번 해봐요.
하자. 그거 해야 돼.
아까 못했던 거 한 번만 딱 보여주세요.
아니, 그거 제대로 짜지도 않았는데.
아, 이게 영상에 남을 수 있는 거 평생 남는 거니까.
한 1분만 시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1분만.
아, 네.
예.
1분, 예. 가세요.
너 한다. 야, 눈 딱 감고 하는 거야.
예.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예.
자, 팀!
<laughs>
메덕스 하면 화이팅 한다 했잖아요.
자, 한 번 더.
아니지, 메덕스 하면서 해야지.
한 번 더, 다시, 다시. 예.
같이 하는 거야.
다시, 다시.
제이웍스미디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알림 설정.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걸로 인해서 패자부활전 올라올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아, 그렇죠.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이걸로.
아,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는 이제 다음 편에 더 빡신, 네, 어떤 팀이 나올지.
예, 다음 편. 자, 여러분들 5회차 때는 더 빡센 팀이 아마 또 준비돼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기대돼요.
그렇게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이웍스미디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뭐 계속 얘기했었지만 이제 카메라 앞에 쓴다는 게 굉장히 긴장되고 어렵다라는 걸 처음 알게 되었고, 그래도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행복하게 만족하고 갑니다.
프로님들과 같이 이렇게 볼링 칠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 카메라 뒤가 제일 편한 것 같습니다.
저도 형 동생들이랑 좋은 추억 쌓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팀 메덕스 화이팅!
화이팅!